내 숲.
이번에는 혼돈의 숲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혼돈의 바포메트가 나오는 곳이죠. 이곳에서 혼돈의 뿔이 나오는데, 혼돈의 뿔 제일 쌀 때 제가 300만까지 봤었거든요. 제일 비쌀 때 3000만. 3 3 얼마 정도 하는지 한번 시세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1500만에 매물 하나 있네.
와, 1500만.
근데 요즘에는 이거 좀 효율성이 좀 떨어져, 그지?
음.
스킨이 능력치 붙은 게 나왔기 때문에 예전에는 좀 좋았을 수도 있는데, 난 이거 갖고 싶었는데 한 600만짜리 살까 말까도 안 사던데.
아, 맞아요. <laughs>
가보자. 여기도 왠지 존나 길어지지 않았을까.
뭐요?
여기 restart 하고 나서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. 아이고 망했네요. 씨발 존나기네요.
<laughs> 뭐야? 옛날에는 엘리베이터 하나 딱 타면 됐는데.
옛날에 엘리베이터 하나 타면 했는데 부상병을 치료하고 잠깐만, 야 치료하지 마봐. 잠깐만, 얘네들 안 치료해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자.
네.
안 치료해도 되는 것 같아. 버려.
어, 나이스. <laughs>
아프면 우리 지금 갈 길이 멀다. 죽어라 그냥.
몬스터는 잡아야 되나? 어, 몬스터 안 잡아도 되네?
그냥 되는구나.
음.
이거 뭐 치료해주는 거 업적 같은 거 있나? 왠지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어, 있을 법한데요?
근데 앞으로 막 전진하는데?
보스.
야, <laughs> 같이 싸우긴 한다. 신기하네.
오,
여기 이제 보상권 한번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?
보장권 쓰자.
자, 간다. 스킨 한번 먹어보자. 안 나오네, 안 나와.
와, 안 나왔어.
방패, 방패, 반지.
신발, 바지, 검.
분해. 1000만 한번 노려봤는데 안 되네요.
음. 이제 와서 10만 원 됐다.
근데 야, 근데 이거 만약에 NPC 다 구해오면은 씨발 완전 좆되겠는데? 그지?
<laughs> 다구.
<laughs> 존나 뚜깝하겠는데? 한번 해볼까?
어, <laughs>
NPC를 한번 저희 한번 다시 해봅시다. 자, 좀 전에 그 던전을 다시 한번 가서 이럴 건 보상권 하나 쓰지 말걸.
어.
잠깐만, 어디였지? 혼돈의 숲. 초기화를 하고, 자, 그래서 NPC 다 구해서 가보자 한번.
네.
이거 NPC들이 가서 존나게 뜯어패나 그럼?
<laughs> 존나 개패겠다.
NPC 일단 다 구해봅니다.
네.
얘네 왜 안 가냐?
길 열어줘야 되나?
안 가는데? 나 뛴다, 뛴다!
<laughs>
뛴다, 뛴다. 이따가 싸우게 하고서 구경해야 되겠다, 우린.
네.
얘네들이 얼마나 센가, 얘네들을 구하고 갈 만한 가치가 있는지. 어? 왜 한 명밖에 없어? 아, 오는구나, 오는구나. 얘네가 조금 늦네.
음.
<clears throat> 길이 열려야지 인식을 하고 가는 것 같아. 빨리 가서 길부터 열어봐.
어.
내가 이거 구할 테니까.
네. 오, 다 달려간다.
싸워라!
<laughs>
싸워라!
구경.
싸워라! 한 대만 때려놔야 돼.
옴.
피 봐야 되니까. 딱히 뭐 이렇게 메리트는 좀 없네, 그지? 얘네들을 구해서 올 만한 그런 가치는 없는 애들이네.
어,
같이 올 필요가 없는 가치 없는 놈들이기 때문에 같이 올 필요는 없겠네요.
딜이 안 들어가야 돼.
그냥 별로 그냥 보여주기식이네 좀.
네. 오, 보상 아이템이 없어. 말도 안 돼.